안녕하세요. 희망찬하루 희망TV입니다. 날씨가 춥다가 한풀 꺾였죠. 정말 다행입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신 거죠? 우리가 보통 쓰는 언어에도 에너지가 있습니다. 채널 이름이 희망찬 하루 희망TV이다 보니까 이렇게 인사만 드려도 에너지가 팡팡 솟거든요. 그런데 정말 신나는 일이 생겼어요. 지난 시크릿 두 번째 영상에서 끌어당김의 법칙 활용 방법 4가지를 말씀드렸죠. 영상을 보신 분들이 연락이 많이 왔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바로 카톡방에서 감사일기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셨어요. 정말 시크릿 영상 만들면서 힘이 불끈 났습니다. 아무리 너무나 좋은 내용일지라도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에 제대로 적용하지 못한다면 그건 반쪽짜리일 거예요. 내용은 좀 부실할지라도 내 스스로 용기 내어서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가는 것만큼 훌륭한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시크릿 영상을 보고 실천해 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도 더 씩씩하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요, 바람직한 일이나 환경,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끌려옵니다. 부정적이거나 화가 나면 부정적인 환경과 사람들이 나에게 끌려오죠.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은 나쁜 일이 생기고 성공을 말하는 사람은 성공을 할 것입니다. 내가 경험하고 내가 살아온 인생의 모든 것은 내 스스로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내가 불러들인 겁니다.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 어떠세요? 저항이 막 일어나죠? 항의하고 싶죠? 아니, 내가 왜 내 삶에 가난을 끌어들였다는 거야? 실패를 내가 끌어들였다고? 내 삶에 이런 것은 정말 끌어들이지 않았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하지만 결론은 내가 끌어들인 것입니다. 나에게 일어난 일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나의 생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가난하기 싫었는데 가난이 싫다고 몇 시간을 가난이 싫은 생각을 했었을 수 있죠. 그러면 옳고 그름과 상관없이 나는 가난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이 많았으니까 나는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나는 실패하기 정말 싫어. 실패가 두렵다고 많은 시간을 실패를 생각하면서 힘들어했기 때문에 실패는 더욱 나를 찾아왔을 수 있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실패가 두렵다면 실패를 난 절대 하지 않을 거야 가 아니라 성공해서 아주 자신감에 넘치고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는, 그래서 함께 행복한 모습을 생각하고 상상해야 한다는 것이죠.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술주정뱅이 아버지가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술만 먹으면 엄마와 자식들을 힘들게 했죠. 그래서 주사가 많은 이 아버지를 보면서 자란 아들이 매일매일 결심하는 것이 아버지를 떠올리면서 나는 절대로 아버지같이 술주정뱅이가 되지 않겠어. 그렇게 생각을 매번 하고 술 먹고 주사를 부리는 그 아버지를 생각했겠죠. 그것을 보고 성장한 아들은 결혼을 해서 똑같이 아버지와 같은 술주정뱅이 가장이 되어버리는 현실이 있습니다. 나는 엄마처럼 저런 인생을 정말 살지 않을 거야. 그렇게 다짐다짐하고 자란 딸은 어느샌가 예전에 그 싫었던 엄마처럼 엄마의 인생을 딸이 비슷하게 닮아가고 있는 현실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우리 주위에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유전적이어서 그럴까요? 그런 환경만 보고 자라서 그럴까요? 네, 그런 이유도 당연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은 바로 끌어당긴 겁니다. 그 아들이 아버지처럼 살지 않고 싶었다면 술 주정뱅이 아버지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아버지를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근사하고 내 아내를 사랑하고 내 자식들을 사랑하는 멋진 아빠의 모습을 매일매일 생각하고 상상하고 또 거기다가 그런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 행동까지 해야 했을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 인생이 이 모양 이 꼴인 것도 바로 내가 이런 인생을 끌어당긴 겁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화려하고 축복받고 건강하고 행복한 것도 역시 내가 그런 인생을 끌어당겼기 때문입니다.
희망찬하루 희망TV.
나의 24시간을 제대로 점검을 해 보셔야 합니다. 나는 어느 정도 시간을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을 하는지, 어느 정도를 부정적인 생각으로 집중을 하는지, 그냥 감정의 노예처럼 화가 나면 화를 내고 슬프면 엉엉 울고 무기력하면 햇빛 하나도 못 들어오게 커튼 다 닫아놓고 잠만 자는 건 아닌지 우리가 점검해 보셔야 해요.
희망찬하루 희망TV.
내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불러들였다고 여러분들 정말 믿으세요?
이론적으로는 그렇다 해요. 그런데 내가 가슴 속에서 내 잠재의식에서 그거를 인정하느냐는 거죠. 이런 이야기들이 그냥 바보 같은 공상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세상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 사실을 발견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양자역학입니다. 양자역학에 의하면 마음이 없이는 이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다고 말을 하죠. 그 마음으로 나의 현실을 이해하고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들이 이런 말이 좀 어렵잖아요. 그죠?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거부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전기가 있죠. 근데 전기가 무엇인지 제대로 아는 분이 있을까요? 그쪽 관련되신 분이 아닌 다음에는 전기가 어떻게 해서 불이 들어오고 불이 꺼지고 이런 거 잘 몰라요. 전기의 작동 원리를 다 몰라도 음식도 만들고요. 그죠? 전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편리하게 사용하는 것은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양자역학에 대해서 이해를 못한다고 해서 그거 자체를 거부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아, 나는 이때까지 부정적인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러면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이 안 되는 거야? 나는 안 그러려고 하는데 불쑥불쑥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일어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지? 이런 것을 두려워하시는 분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하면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건데 긍정적인 생각의 힘이요, 부정적인 생각의 힘보다 수백 배 더 강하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이 내가 들더라도 그거를 없앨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는 있는 거예요. 바로 즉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러한 끌어당김의 과정을 통해서 서서히 현실화가 되기 때문인 거죠.
희망찬 하루 희망TV.
우리 왜 오만 가지 생각이 난다 이런 표현 하잖아요. 생각이라는 것은 저절로 일어나는 거고 감정도 저절로 생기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저절로 생기는 것처럼 우리는 알고 있는 거예요. 나의 생각을 아무거나 생각하지 말고 선택하는 거예요. 그 선택한 생각을 즐겁게 한다면 우리 모두가 내 인생의 걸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중력의 법칙에 의하면 내가 빌딩에서 떨어질 때 내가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아무 관계없이요. 나는 땅으로 그냥 추락하는 거예요. 내 삶의 주변의 모든 것들, 내가 싫어하는 것을 포함해서 모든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끌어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의심스러운 게 있어요. 아니, 내 오만 가지 생각을 내가 다 감시를 해야 돼? 할 일이 너무 많아. 어떻게 그걸 계속 감시해?
끌어당김의 법칙을 처음 알게 되면 그렇게 느껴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감시하고 계속 통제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다만 단순하게 나의 생각을 좋은 생각으로 전환을 해 주시라는 거죠. 그러면 그 생각이 좋은 생각인지 나쁜 생각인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거죠. 굉장히 단순한 방법이 있습니다. 생각이라는 것은 감정을 유발시키거든요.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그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생각만 나나요? 행복해서 입꼬리가 위로 쫙 올라가나요? 올라가죠. 모든 생각은 감정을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이 일어날 적에는 내 감정이 어떤 건가를 보시면 그 5만 가지 생각 중에서 확실하게 나한테 좋은 생각이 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감정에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 종류의 감정이 있겠죠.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좋은 감정과 나쁜 감정밖에 없습니다. 자, 부정적인 감정이라는 것은요. 아, 내가 이러이러해서 내가 잘못한 거야. 이런 죄의식을 갖거나 너무너무 분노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망해요. 이런 종류의 것들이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이 감정을 떠올리면 기분이 나빠집니다. 무슨 생각을 했는데 이런 감정이 들면 나는 지금 나쁜 주파수의 진동을 유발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긍정적인 감정이죠. 자, 이런 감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기분이 막 좋아져요. 희망찬 하루 희망TV처럼 희망차요. 행복해요. 사랑해요. 이런 감정들이 긍정적인 감정이고 이런 감정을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신다고 하면 원하는 것을 제대로 생각하고 있다는 표시예요. 끌어당김의 작동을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생각을 했는데 좋은 감정이 계속 일어나요. 좋은 감정이 올라오면요, 계속 그 기분을 유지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감정은 지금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기분이 좋을수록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것이고 기분이 나쁠수록 조화로움에서 벗어난 것이죠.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끼든 그 감정은 진행되는 일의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것을 전혀 모르는 거죠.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고 특별한 행복감을 느끼면, 그리고 이 기분이 변하지 않으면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우리들은 더 행복한 기분이 들 수 있는 그런 상황과 그런 사람들을 내 주위에서 끌어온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가장 핵심은 내가 생각을 할 적에 어떤 감정이 일어나느냐예요. 기분이 좋으냐, 기분이 나쁘냐. 기분이 나쁘면 빨리 내가 좋아하는 걸로 전환을 시켜야 되고, 기분이 좋은 거면 계속 그 기분 좋은 거를 유지를 해야 된다. 그리고 설령 가난할지라도 가난에 집중하지 말고 부자가 된 나의 모습을 그리면서 계속 상상을 통해서 기분을 좋게끔 만드는 거예요. 억지로 기분 좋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감정이 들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어제와 좀 더 다른 그런 인생, 내 안 좋은 과거와는 작별을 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다시 기분 좋은 감정을 계속 유지하는 그런 연습들을 해보셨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오늘 밤 잊지 마세요, 여러분. 감사일기 쓰시고요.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부대끼지 않도록 계속 계속 반복해서 영상을 보시면서 좀 더 유연해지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할게요. 안녕.